허장군님을 평소에 뵈면 의리의 사나이, 그리고 정말로 애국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고성 땅에 잘못된 무리들이 연일 이 고성 국민들을 혹세무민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장 정권 내놓고 물러나야 되는데 반성을 하지 않고 표 달라고 구걸하고, 자유한국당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한 주범들이 주인인 정당인데 여기 와서 거짓말하면서 보수라고 우리 고성 국민들을 혹세무민하고 있어요. 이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못 살겠다 갈아보자. 문재인은 퇴진하라! 가짜부도 안 된다. 자유한국당 해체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조원진 대표님 연설할 동안에 이렇게 둘러보면서 중앙사우나 근처에도 가보고 하니까 이 고성에도 이미 여론이 바뀌었어요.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깨끗한 후보는 우리 대한애국당의 기호 6번 박청정 후보밖에 없다는 말들을 소곤소곤 하는 얘기를 다 화장실에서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여주세요. 이 이야기는 뭘 의미하느냐? 4월 3일 선거혁명을 이루어서 대한민국의 기적의 현거 역사에 일어나서 이 박창정 후보가 반드시 당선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고성 국민 여러분, 저도 시골에, 충청도 시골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 눈을 뜨면은 새마을운동 노래를 들으면서 태어났습니다. 여기 보니까 새마을 건재라고 건재 철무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기 새마을기도 걸려있네요. 이 새마을운동 생각하면 우리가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님을 떠오르지 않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분이 없이 어떻게 이 고성 땅이 이렇게 잘 살고 풍요로운 농촌이 됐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엄청난 업적을 이룬 따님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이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좌파 세력 물리치고 개혁을 하려고 했더니 북한의 김정은이하고 짜고 이상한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을 하고 이 나라를 이렇게 어렵게 했는데 그 무리들을 심판하는 고성국민이 되지 않고서 어떻게 이곳이 충절을 숭상하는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운동을 이룬 고장이라 여러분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 정신을 숭상한다면 자유한국당의 못된 탄핵파들이 꽈리를 틀고 있는데 김무성을 비롯한 유승민, 권성동 그 이하 40여 명 됩니다만 몇 놈이라도 쳐내지 않으면서 이구대 와가지고 표를 달라고 거짓말하는 그들, 우리 고성국민들이 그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여러분!
존경하는 고성 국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망하고 있어요. 더 이상 물러날 것이 없습니다. 이곳 시장도 돌아보니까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쓸 돈이 없어요. 서민들이 쓸 돈이 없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지금 청년 실업률이 최악입니다. 지난 1월 실업률이 120만 명이라고 합니다. 청년 실업률이 19년 만에 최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제분들을 아무리 대학을 보내고 공부를 시켜도 취업을 할 자리가 없어. 이 문재인 정권이 민생 파탄, 경제 파탄으로 여러분들을 옥사명리하고 있는데 그 정권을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존경하는 고성 국민 여러분, 우리 박창정 후보는 정말로 깨끗한 후보입니다. 일평생 10원 한 장 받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님처럼 오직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육사 해사 생도시절부터 해군 함장, 그리고 그 이후에 월남전 참전 해군 종회장을 맡으면서 이곳에서 애국을 설파하고 대한민국의 보수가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그러한 살인정신으로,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이곳을 지켜온 여러분의 이웃 아저씨요, 여러분의 아버님 같은 분이요, 여러분의 삼촌입니다. 바로 이런 후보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도와주셔서 낙하산 후보로 이번에 내려온 더불어민주당의 양모 후보, 자유한국당의 정모 후보, 그들은 여러분들하고 생활도 같이 하지 않았어요. 오직 대한애국당의 우리 박창정 후보만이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서 사우나하고 밥 먹고 소주 먹고 길 청소하면서 여러분의 애환을 알고 여러분의 어려움을 풀어줄 유일한 후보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고성국민 여러분, 다가오는 4월 3일 날 우리 대한애국당이 공천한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정말 이런 분은 공천해야 된다. 애국심과 국가관이 확실한 이런 분은 공천해야 된다. 공천한 이분에게 힘을 실어주어서 저 더불당이나 자유한국당 썩어빠진 무리들을 심판하고 우리 대한애국당의 한석을 덮어주셔서 지금의 태극기 물결이 20만, 30만, 100만 을 이루고 지금의 추진력을 배가해서 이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힘찬 여정을 시작하도록 여러분 우리에게 힘을 모아주세요. 여러분, 우리 박창정 후보님 반드시 당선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고성 국민 여러분, 오늘 그 고성의 아들 허평환 대표께서 이렇게 삼성장군 아닙니까? 그래서 다음에 종로구에 정세균 의장하고 한판 붙을 거예요.
정세균 의장 아마 허평한 장군 가시면 도망갈 것 같은데 종로구에서 정치 1번지 종로구에서 허평한 장군님이 다음 21대 총선에서 당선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성군민들이 이번에 이 박청정 후보 꼭 좀 도와주십시오. 나라가 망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속았습니다. 오늘 연설해 주신 분이 보시면은 우리 허평한 전 기무사령관 삼성 장군이시죠. 또 이규태 전 사선의원 친박연대 대표고 한나라당 원내 총무를 하셨어요. 우리 이주청 교수님은 우리나라 역사학의 제1인자입니다. 원광대학교에서 교수협의회 회장도 하셨는데 대한애국당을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당에 입당해 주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박태우 사무총장님은 유명한 TV 농객 아닙니까?
예!
외국어 대학교의 국제정치학 명예교수를 하고 계십니다. 외래교수를. 그 다음에 저 끝에 우리 박건희 우리 대변인은 예술대학교 학장이세요. 대한애국당은 쓰레기 같은 돈 처먹은 놈들 필요 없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정말로 깨끗한 사람, 정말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국민을 섬길 수 있는 사람, 자기 목숨을 걸고 저는 김정은 저 괴뢰 정권한테 존지 처단하라고 14번이나 저를 처단하라 그랬습니다. 겁도 안 나요. 왜? 우리가 하는 일이 진실이고 우리가 하는 일이 정의의 투쟁이기 때문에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대한애국당답게 정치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4월 3일 통영 고성, 고성 통영 보궐선거에서 압승할 수 있도록 위대한 고성 국민들의 위대한 선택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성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을 보답하는, 그래서 깨끗한 대한민국, 특별히 박청정 후보가 이제 여기 조선산업도 살리고 경제도 살리는 그런 기적을 일으키겠습니다.
이야 짱이야 짱이야.
박청정 감사합니다. 고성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박뉴스 화이팅!
고성시장의 시장 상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유세에 참석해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짱이야 짱이야.
박청정 네, 선거를 도와주시는 분들은 다 박청정 후보 사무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직진해서 우회전하시면 곧바로 박청정 사무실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행진에 이렇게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자원봉사자들 뒤를 따라가면 우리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제일 앞에 서세요. 줄 맞추고 바로 서세요.
사무실에서 모이겠습니다.
줄 맞추고 서세요. 대한, 내, 에, 국당. 대한애국당 6번 박청정 청.
네, 우리 박청정 후보의 고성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